가족 여러분, 평안하시지요? 우리 지난주 들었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비천한 삶을 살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. 더러운 동네에, 거기에서도 눈치 보는 이방인 여자로, 그리고 더 비참한 것은 사랑스러운 어린 딸이 더러운 귀신에 들린 거예요. 여러분, 이런 사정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까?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께 말해요. 저는 비천한 개입니다. 떡 부스러기라도 주세요. 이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. 이 말을 하였으니 귀신이 나갔느니라. 여러분, 기억하십시오. 정직한 기도가 능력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 정직하게 기도해야 치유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. 여러분, 대충 막 좋은 말로 그냥 그렇게 기도하지 마세요. 주님, 제 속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. 제가 언제 어디에서 이런 나쁜 행동을 했습니다. 제가 저 사람을 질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정직하게 기도해 보세요. 그냥 대충 주님 제 마음에 평안을 주세요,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됩니다. 정직한 기도에 능력이 있습니다. 그런데 주님께 정직하게 참 나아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. 여러분, 제가 방법 하나 가르쳐 드렸죠. 비밀을 공유해야 친해진다고. 하나님께 비밀을 말씀드리세요. 그러면 하나님과 친해지고 또 같이 있고 싶어요. 정직한 기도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. 어, 보내드렸던 이 시편으로 성질 부리기, 여러분 글 읽어보셨습니까? 성경에 많이 나오는 이 저주 시편, 복수 시편. 극도의 스트레스 가운데 살았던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원수들을 저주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서 저주를 쏟아 놓으면 사람을 해치지 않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자기 마음을 이렇게 감추고 있으면 사람에게 해를 가해요. 복수를 그냥 해버립니다. 그 사람에게 복수를 하거나 아니면 내 자신을 막 이렇게 학대해요. 여러분, 정직한 기도에 능력이 있습니다. 정직하게 기도할 때 우리 영혼을 고치고 살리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참 어려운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. 내가 나를 잘 몰라요. 아니, 나는 그렇게 심각한 죄를 짓지도 않았고 난 그렇게 나쁜 사람도 아니야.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.
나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야 합니다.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말씀이 들어오면 내 속에서 움직여요. 감추어진 어두움과 더러운 것들을 드러냅니다. 나를 죽이고 있는 이 암덩어리를 드러내고 도려내요. 이 아프지만 이게 사는 길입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여십시오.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요 빛입니다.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말씀이 우리 속에서 살아 움직입니다. 그래서 육신의 암덩어리보다 더 위험한 것, 영혼의 암덩어리를 잘라내요. 그러면 우리가 살아나고 치유가 일어납니다. 여러분, 정직하게 기도해 보세요. 한마디라도 나만 들을 수 있는 소리로, 그렇지만 분명하게 한번 기도해 봅시다. 그래야 살아요. 그래야 주님의 능력이 임하고 치유가 일어납니다. 정직하기 위해서는 뭐가 들어와야 된다고요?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. 내가 내 자신을 성찰하는 것으로 안 돼요. 말씀을 진지하게 읽고 들어야 이 속에 말씀, 소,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말씀이 나를 드러내고 비추고 고쳐요. 부디 하나님 말씀에 마음을 열고 참이 우리의 더러운 문제 많은 마음이 말씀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이 최고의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